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이끌어 주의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새벽부터 주님 앞에 아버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 부흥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계시고, 기도를 통해 주의 놀라운 역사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기도함으로 주의 역사를 수 있까요? 기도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 기도함으로 주의 놀라운 뜻을 세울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사 절 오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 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자, 우리 천천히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 시작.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아멘. 네, 저 어저께 평천교회에서 이제 전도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오전에 딱 듣고 나니까 오후에 이제 들을 게 없는 거예요. 오전에 책자를 딱 받아놓으니 아하, 이거구나, 기도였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말씀이 바로 선 교회는 기도하게 돼 있고, 말씀과 기도가 있는 교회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고요. 그런 임상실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전도 대상자를 팔십 명을 딱 A, B, A그룹, B그룹 세워놓았어요. A그룹은 그 전도 대상자를 해서 정말 열심히 기도했어요. B그룹은 기도하든지 말든지 그냥 전도로만 했는데 A그룹은 육십팔 명이 결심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B그룹은 기도하지 않는, 그리고 그냥 인간적으로 전도한 데는 몇 명이 왔을까요? 퀴즈입니다. 몇 명? 한 명이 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차이입니다. 여러분, 전도 대상자가 있지요.
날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할 때 복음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부흥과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길 바란다면 특심으로 기도하십시오. 저도 오늘부터 기도의 시간을 좀 늘려서 하루에 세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세 시간을. 그래서 목회자부터 기도로 무장하고 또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 교회의 부흥의 역사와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하나님이 이제 십일 장 일 절에서 보면은 평화의 나라의 심판, 그리고 그 심판의 역사가 어떻게 얘기했냐면 겉으로 심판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심판의 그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할 것이다. 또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근데 심판의 대상이 웃깁니다. 가난한 자이고 어, 겸손한 자를 심판한다고. 가난한 자와 겸손한 자가 심판의 대상. 우리가 심판이라는 이 뉘앙스를 좀 오해할, 오해하면 안 되는, 이것은 어, 그에게 그들을 어, 심판하여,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심판은 누구에게 합니까? 죄인에게 하는 거죠. 이거는 죄인에게 하는 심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가난하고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기준으로 그들을 상을 베푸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뉘앙스는 그들을 심판하고 그들을 판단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무엇인가 상을 베풀고 또는 형통케 한다고 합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여러분, 가난한 자, 자, 가난한 자의 가장 중요한 공의입니다. 어, 이 앞에 우리가 이사야 이 앞에 보면 고관들 또는 힘 있는 자들이 얼마나 가난한 자를 착취하고 얼마나 가난한 자를 어, 가난한 자에 대해서 심판할 때 정직하지 못하고 어, 부패한 관료들에 의해서 고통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공정한 판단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난한 자를 심판한다는 거예요. 또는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한다는 거예요. 즉 여기서 이제 이 공의는 어, 베체테크, 채테크 이런 뜻인데 어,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을 나타낼 때도 쓰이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로우신 성품에 기초하여, 그러니까 하나님 성품 자체가 공의롭기 때문에 세상에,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이 똑바름과 정직함으로 세상 사람들에 대하여 그 하나님의 기본 원리로, 하나님의 속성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뜻도 이 안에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여기서 이 가난한 자는 그냥 어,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일 수도 있지만 어, 소외당한 자 또는 고통받는 자, 물론 그런 사람들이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가 될 수 있죠. 또 다른 말로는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죠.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 자, 우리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배웠죠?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요? 하나님께 나에게 모든 것을 항복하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항복하는 게 심령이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오셔야지만 나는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라는 고백이. 이게, 이게 심령이 가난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보세요. 오늘날 우리가 얼마나 이 심령이 가난하지 않고 교만한가. 자, 어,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우리에게 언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판자가 되라고 명령하셨나요? 우리가 언제 어, 판단하는 자로 명령했나요? 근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고 우리는 하나님께 항복이라고 얘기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행동과 생각에 대하여 자꾸 심판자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자꾸 자기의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티를 자꾸만 이렇게, 이거는 가난한 게 아닙니다. 교만한 겁니다. 하나님이 언제 우리에게 심판하라고 하셨나? 언제 우리에게 판단하라고 하셨나요? 어, 세상 사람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항상 사람을 비난하고 욕하고 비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안다는 건 뭐냐? 여기서 내가 하는 나는 가난합니다. 주님이 오셔야 내가 부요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오셔야 내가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가난한 심령이라면 감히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뭐라고 말할 수 없어요. 이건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다가 보면 서로가 어떤 실수나 이런 것이 있는데 그것을 어, 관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자기가 뭔가 주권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어제도 그 다 보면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또 이렇게 성도들이 모였는데 차를 빼는데 난리예요. 예수, 그래서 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왜 저럴까? 어차피 차 빠지는 건데 넉넉히 천천히 기다리면 언젠가 빠질 텐데. 아수라장이더라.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어, 여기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공의로 우리가 긍휼 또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심판을, 긍정적인 심판, 즉 상급을 받으려면 우리는 어, 어느 상태가 되어 있었냐면 여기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난한 자, 그 다음에 겸손한 자예요. 우리는 뭐냐면 가난한 자, 겸손한 자가 돼야 돼요. 우리가 지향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는 가난한 자요, 겸손한 자로 가야 돼요. 그런데 그 다음에 보세요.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지금 그 반대 사람들입니다. 그의 입에 막대기, 이 막대기, 캐논, 자입니다. 기준. 이건 뭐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해요. 그의 막대기로 세상을 친다는 거야. 세상을 치는 거 하나님 모르는 사람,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의 입, 어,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악인을 죽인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 안에 살지 못하는 그들을, 그들의 속성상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가 가난하고 겸손한 자가 되어 있지 못한다면 우리는 바로 반대의 사람이 바로 되는 게 중간은 없어요. 우리가 가난한 자가 되지 못하면 악한 자가 되어 있는 것이요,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면 교만한 자, 즉 세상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가장 우리가 지향하고 또 가까이 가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 어, 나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남을 판단하거나 남을 심판할 근거가 나에게는 없습니다. 내가 불평불만을 할 근거가 나에게 없습니다.
내가 오직 쏟아낼 수 있는 건 뭐냐? 감사밖에 없습니다. 내가 오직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건 뭐냐? 은혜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 주님이 날 사랑하고 나를 나 같은 죄인을 여기까지 끌어주신 그것에 대한 나의 고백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항상 우리는 어떤 관계 속에서, 이 공동체 안에 이 관계 속에서 어, 우리를 불끈불끈 거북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들이 있지요. 뭐 목사라고 왜 안 그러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성숙하다는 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의지적으로 거룩한 의지로 내리눌려야 됩니다. 내리눌려야 돼요. 여러분, 왜 교회가 왜 은혜의 공동체인 줄 아세요? 왜냐하면 공의가 교회에 흘러야 돼요. 할렐루야. 공의가 흘러야 돼요. 누구는 대접받고 누구는 천하게 여김받으면 안 돼요. 누구는 인정을 받고 누구는 소외당하면 안, 그 교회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자꾸만 내가 드러나려고 하면 남을 자꾸 깎아내려야 돼요. 그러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 공의가 흐르고 정직함이 흐르고 여기 또 성실이 흘러요. 이 성실이라는 건 뭐냐면 어, 하나, 어, 당당함 또는 정직함, 완전함을 얘기하는 건데 그러한 기운이 교회 안에 흘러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냐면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누구 페이스북에 올라와 있던 겁니다. 나가 모여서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여야 우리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만 드러나기 위해서는 여러분 목사는 자기가 드러나는 걸 죽여야 돼요. 불쑥불쑥 나 없으면 안 돼 이런 걸 죽여야 돼요. 언제든지 하나님이 사람을 바꿀 수 있으시죠. 거기에 가능성을 열어두고 항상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목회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도망가겠다는 얘기 아닙니다. 항상 마음으로 뼈를 묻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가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항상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이 신앙생활을 하고 신앙의 연조가 높아지면 뭐가 자꾸만 여기 뿌리를 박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가 <clears throat> 정체가 되는 건 뭐냐면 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자족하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구조와 교회의 어떤 가치, 재산 이걸로 만족해야 하는 것이 위험, 제일 위험해요. 교회가 좀 커지고 많아지고 재정도 자리도 튼튼해지면 교회는 그때부터 그거를 이렇게 만족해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그러니까 교회는 항상 만족이라는 게 교회 건물이나 교회의 어떤 성도수나 이런 걸로 재정 이런 걸로 만족해하면 그 교회는 이제 쓰러져 가는 거예요. 오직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하나님만을 가지고 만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항상 어디에 뭘 느끼냐? 교회 자체 항상 하나님 앞에 가난한 심령으로 서 있어야 돼요. 우리는 부족합니다. 주여. 주님이 오셔야 우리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우리가 야 너희 눈에 왜 들보는 못하 이거 이것이 아니라 항상 내가 뭐예요? 가난해 있어야 돼요. 주님, 저는 가난한 영혼입니다. 이 가난한 자가 겸손한 자인 줄 저는 믿습니다. 항상 겸손. 나는 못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오시. 그래 우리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심판자가 되고 내가 주권자가 되어서 막 판단했어요. 그러면 내 영혼이 힘들어요. 내가 아파요. 정직한 영이면 그게 아픔이 느껴진다니까. 아, 내가 이렇게 했구나. 내가 판단했구나. 내가 주권자가 되었구나. 궁극적으로 내가 하나님이 되었구나요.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교회를. 오늘도 어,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 그리고 정직한 그 하나님 앞에, 성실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이겁니다. 주여, 내가 가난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나는 가진 게 없습니다. 나는 소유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가졌다고 한다면 버리시기 바랍니다. 버리시기.
버려지지 않는다면 주님 앞에 다시 무릎 꿇고 버리는 자리에 서게 하옵소서. 그래서 마음의 평안은 어떻게 오느냐? 소유하는 데서 평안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뭘 가지면 평화롭다고 생각하는데 가지면 또 가지고 싶고 또 가지고 싶습니다. 욕망은 무한합니다. 그런데 버리는 자, 내 욕심을 버리고 내 소욕을 버리고 자꾸 버리는 자는 평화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우리가 우리 것을 버려냈을 때 내가 뭘 한다고 착각하고 있는데 내가 뭘 이루겠다 착각 버렸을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샬롬을 이룰 줄 믿고 우리에게 늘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가난한 자 되기 원합니다. 마음이 가난하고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 되어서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저 누가 우리에게 주권자 삼으셨고 누가 우리에게 심판자 삼으셨고 누가 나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처럼 세상을 판단하는 자로 삼으셨습니까? 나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주신 사람에 대해 감사하고 은혜를 생각하며 사랑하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백육십 장 우리 찬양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뜻없이 무릎 꿇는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라 외치며 사나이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아빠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상하리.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